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타스만의 헨티 T타입 롤바 장착했습니다. 헨티 롤바에는 T타입과 E타입으로 나눠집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튼튼합니다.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루프탑 텐트를 얹을 경우는 앞계에서 차고가 높아지지 않게도 됩니다. 아래 더보기에 쇼핑몰 링크 있습니다. 스토리지 박스 장착도 가능합니다. 차량에 구멍을 뚫지 않고 커버 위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커버를 하지 않을 경우엔 클램프 고정으로 무타공 가능합니다. 다양한 차종에 적용 가능합니다. GSC 슬라이딩 커버도 장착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내구성 좋습니다. 눈, 비가 와도 적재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열어두고 개방감을 만끽할 수도 있습니다. GSC 사이드 스텝도 장착했습니다. 내부 방진 처리로 먼지 축적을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로우 프로파일 디자인으로 오프로드 주행에 걸림이 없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의 필수품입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